안녕하세요, 지우티비 지우입니다. 와! 오늘 제가 지금 어, 루루가 어린이집 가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어, 지금 이제 올 때가 됐거든요. 띠로리를 어? 루루 왔다. 루루야 잘 다녀왔어. 루루야 왜 그래? 응. 삐졌어 왜? 왜 나만 방 없어? 친구들은 다 방 있는데. 아, 알았어, 내가 방 만들어줄게. 그럼 오늘 안에. 어 진짜? 고마워 엄마. 이차이차. 그럼 이제 방 만들어 가봅시다. 고고. 이 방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방. 저 여기에서 티비를 일단 사-, 설치할게요. 설치. 지금 제가 티비 재원팀을 부를게요. 이제 그럼 어, 핸드폰을 핸드폰 이제 그럼 아니, 안녕하세요. 시나모롤 그 티비 기사님. 저 이제 티비 이렇게 방에다가 옮기려고 하는데 오늘 안에 가능하나요? 아, 일 분 안에 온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삐삐 티비 들어와요. 어, 티비가 들어왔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침대를 제가 루루가 침대를 없잖아요. 진짜 잠 잘 데가 없어서 쟤랑 같이 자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조금 뜨겁다고 해가지고 어, 침대를 하나 시켰는데 여기에다 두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어 이제 침대가 올 때가 됐어. 어? 맞다. 지금 감사합니다. 어 지금 왔어요. 이렇게 침대가 왔어요. 잠깐 침대를 안에 넣을게요. 루루야 비켜봐. 음, 음, 침대 기분 좋다. 또 설치. 여기 침대 그리고 여기 티비. 앉아서 이렇게 티비 보는 거예요. 천장에 닿는데 괜찮니 루루야? 예. 너무 재밌어서 쓰러짐. 괜찮아 루루야? 어 뭐야, 치킨 세 마리나 먹는 꿈 꿨어. 아 진짜 좋은 꿈을 꿨겠네. 어쨌든 이렇게 티비를 보는 거예요. 제가 이제 루루 시크릿 캐비닛에 뭐가 들어있는지 이제 드디어 공개할게요. 이렇게 책이 있고 루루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 두 개. 루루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이에요. 개구리 장난감, 그리고 문어 장난감. 그리고 이렇게 어, 노트, 노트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거울아 거울아에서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쁜 사람 누구니? 우리 친구들입니다. 정답! 역시 잘하는 거. 히히히, 칭찬받아서 기분 좋은 거울.
여기 시크릿 이렇게 비밀키가 들어있습니다. 어. 제가 어떻게 하냐고요? 루루가 당연히 알려줬어. 이 맛있는 걸 혼자 이렇게 숨겨 먹다니. 루루가 제일 좋아하는 청포도 칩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혼자 먹고 있었다니. <laughs> 벌써 거의 다 먹었네요. 대박 사건. 저도 몰랐어요, 그거. 이거는 저번에 그 루루가 뽀야미한테 준 우정 거품. 봐봐요. 이렇게 우정 거품이 있어요. 자, 이제 넣어 놓을게요. 넣어둘게요. 어디에다 넣어놓냐고요? 바로 여기요. 이게 루루가 좋아하는, 제일 좋아하는 분유 사탕이에요. 이렇게 시계. 지금 시각은 아홉 시 삼 분, 저녁 아홉 시 삼 분. 좀 원래 늦게 자는 편이라서요. 제일 좋아, 루루가 제일 좋아하는 가방. 응, 여기에다 놓을게요. 어때요? 잘 보이시죠? 잘 안 보이시면. 아, 맞다. 오프닝은 아닌데. 구독과 좋아요는 꼭꼭 알림 아니지. 편집 못하지? 아니, 편집이 아니지. 댓글 못하지? 아, 그렇네. 어쨌든 음, 보여드릴게요. 루, 루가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놔고 이제 자자라고 하면 이렇게 루루가 여기로 이렇게 눕는 거예요. 근데 야외에서 잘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시계는 여기. 그리고 사탕은 여기. 이렇게 두는 게 제일 것 같아요. 잠깐만요. 아, 맞다. 그거지. 루루의 애완동물. 저 소개를 못했네요. 루돌이라고 루루가 제일 좋아하는 애완동물이에요. 루돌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루돌이 아주 예뻐요. 색깔이. 짜잔. 예쁘죠, 색깔. 돌이에요. 루돌. 루루랑 돌을 합쳐서 루돌이에요. 자, 그러면 아, 루루야 간식 먹고 싶지? 루, 내가 간식해줄게. 어. 자, 이제 루루를 간식해줄 거예요. 와플이랑 아이스크림 줄게, 루루야. 응. 와플과 아이스크림 이렇게. 자, 이제 먼저 아이스크림. 루루야, 콘으로 먹고 싶어? 아니면 컵으로 먹고 싶어? 콘. 불딸? 응, 응. 루루가 이제 불딸에 꽂혔어요. 행위핑님도 불딸 좋아하시는데. 그 휘핑이가 엄청 불딸 좋아해요. 그래, 그래서 갑자기 루루가 행위핑 영상 봤는데 여기 불딸 먹고 싶다고 불딸 주고 줬더니 너무 잘 먹어서 불딸에 갑자기 빠졌어요. 짜잔.
자, 이제 아이스크림은 다시 넣고. 자, 이제 와플을 만들어 볼까? 어, 일단 반죽을 할게요. 반죽. 일단 주물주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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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물주물. 와플이 완성됐어요. 반죽. 다 넣어야지. 루루야, 당뇨 걸릴 거니까 두 개만 먹자 이제. 응, 알았어. 와플에 넣고 주르주르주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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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싱 댄싱 주르주르주르 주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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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됐다. 어떤 맛 먹을래? 나 일단 바나나 맛 그리고 어, 딸기 맛. 그래. 일단 바나나 맛을 이렇게 휴지에 감싸서 와플 하나 완성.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와플 이 휴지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접어요. 이렇게 접으면은 와플이 이렇게 감쌀 수 있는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루루 이번 브이로그 엄청 재밌었죠? 산소 같은 여자 맘모. 이거 너무 웃기죠?
산소 같은 여자. 마망드.
우리 아빠가 그런 걸 잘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다 좋아해요. 그 우리 아빠를 엄청 웃겨서. 집중하다 보니까 딸기와 바나나 와플 완성! 그럼 이제 루루야 나와봐. 이제 밥 먹자. 아니 밥이 아니라 간식 먹자. 넹. 와플 먹어. 냠냠. 냠냠. 저 먹보 아니거든요. 저 그냥 순한 토끼거든요. 저 먹보라고 놀리지 마세요. 알았어, 순한 토끼야. 루루야 이제 아이스크림 먹어. 네. 우후, 불딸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냠냠 냠냠. 이거는 먹는 데가 조금 오래 걸리네. 냠냠냠. 아, 이 시려 머리 아파. 아, 너무 차가워서 슬러시처럼 머리 아파. 알았어. 냠냠냠냠냠. 어, 벌써 다 먹었잖아. 아, 역시 먹보 아니 그냥 순한 토끼. 저 먹보 아니라고요 진짜. 아이고 진짜. 말리르.
자, 이제 와플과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정리해서 쓰레기통에 이거 넣고. 자, 이제 그러면은 루루야 잘 준비할까? 네, 암 졸려. 자자, 루루야, 루루 방으로 가. 네. 콜이 여기 있으니까 무섭게 이렇게 무서워서 엄마 딱 엄마한테 말하지 말고. 네. 이렇게 누울게요. 잘 보이시게? 루루야 잘 누웠지? 네. 밤새 티비 보지 말고 루루야. 네. 그럼 안녕. 고고. 슈슈슈. 루루 코 고는 소리 에이에스엠알. 루루 원래 그래요. 엄청 큰 토끼라서 지금 그래. 많이 앉아서. 음, 비밀이에요. 쉿, 우리만의 비밀. 그럼 안녕. 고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 언제 끝나는지 물어보셨습니다. 지금 끝납니다. 안녕. 고고. 곡을 몇 번 하는지.